자, 이번 편에는 미래시 12월 소녀전선2 티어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겠습니다. 새로 추가된 캐릭터들 때문에 티어들이 변동이 좀 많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어떤 게 변동이 됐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최근 소녀전선2 중섭에서는 탕류 속성의 스프링필드랑 클로카이가 등장했습니다. 스프링필드는 춘전이라고 불리고 클로카이는 흥국이라고도 부릅니다. 총 이름을 따가지고 사람들이 부르는 별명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탕류 속성의 스프링필드랑 산성 속성의 클로카이가 현재 나온 중섭에서는 다 쓸고 다닌다고 할 만큼 굉장히 좋은 평가를 받고 있고 실제로도 너무 사기예요. 스프링필드 같은 경우는 얘는 재행동도 하고 힐 쓰고 아군의 탕류 피해를 올려줍니다. 거기다가 제어랑 디버프들 다 정화해주고 리몰딩을 회복시켜줘요. 플러스로 방어력 올려줍니다. 근데 이게 끝이 아니라 적군한테는 탕류 디버프랑 받는 탕류 피해도 올려주고 얘가 스나이퍼다 보니까 사거리가 또 굉장히 깁니다. 그래서 스프링필드 나오면서 탕류 애들이 떡상을 하기 시작했고, 그리고 토로로 같은 경우도 이 스프링필드와 함께 완전 신이 되어버렸는데 이 토로로 같은 경우는 확장키라는 게 나중에 나옵니다. 근데 그 확장키를 할 때는 스킬을 쓰면 리몰딩 점수를 회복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토로로가 재행동을 굉장히 많이 씁니다. 굉장히 많이 쓰는데 스프링필드까지 나와버리니까 현재 존재하는 인형들 중에서 재행동을 밥 먹듯이 하는데 딜은 딜대로 세고 서포터 top이라고 하는 스프링필드의 지원까지 받다 보니까 토로로는 최상위 OP에 등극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사브리나 같은 경우는 그로자랑 거의 뭐 밑바닥에 있었는데 확장키와 더불어서 스프링필드가 나오면서 버프를 똑같이 받았습니다. 사브리나 같은 경우는 확장키가 반격을 하게 되면 예전에 물리 피해였는데 탕류 피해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토로로가 아군들이 탕류 피해를 입히면 첫 번째 스킬 블랙홀 반전에 쿨 타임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거의 매 턴마다 쓸 수 있게 만들어져요. 그래서 사브리나는 스프링필드와 더불어서 토로로의 파츠로 사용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존에 사브리나를 갖고 계신 분들은 나중에 떡상하는 영웅이니까 지금 키워두시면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산성덱의 클로카이입니다. 스프링필드가 서포터계 OP라면 클로카이는 광역계 OP입니다. 얘는 광역 특화 영웅인데 자체 피해량을 증가시키는 자버프도 있는데다가 적한테 반각이랑 도트딜 부여하고 성급이 오르면 범위기 계수가 굉장히 올라갑니다. 근데 이거를 2연속 갈겨요. 두 번 쓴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보스몹한테 추가 피해가 생기다 보니까 광역 딜러임에도 불구하고 보스전까지도 당연하게 출전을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 결정기가 돌진기거든요. 맵을 막 뚫고 다닙니다. 뚫고 다니는데 이게 성급이 올라가면 엄폐물 무시해버리고 적군 이동력 1 만들고 공각 30% 먹이는 거의 이 구역의 미친 인형이 돼버려요. 그래서 클로카이는 명함일 때는 그냥 좋은 광역 딜러 정도인데 성급작을 하기 시작하면 성능이 확확 올라가 버리고 얘가 풀성급인 육성이 돼버리면 그냥 신이 돼버려요. 클로카이 때문에 이 광역 딜러들이 다 죽었습니다. 베프리, 로타 이런 애들이 클로카이가 다 죽여버린 꼴이 됩니다. 그래서 클로카이는 쓸 거면 최소 3성이고 제대로 쓸 거면 6성을 찍는 게 좋습니다. 근데 명함으로 쓸 거면 이 WS가 아니라 한 A뿔 정도에 들어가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성급이 높다는 가정하에 클로카이는 신이 될 수 있는 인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이 클로카이 등장으로 페리티아가 tier가 좀 올랐습니다. 페리티아도 평범한 광역 딜러예요. 뭐 별다른 게 없이 그냥 광역 난사만 하는 애인데 얘가 클로카이의 parts가 돼요. 클로카이 같은 경우는 아군이 산성 광역 피해를 갈겨버리면 클로카이의 remolding을 회복시켜줍니다. 거기다 결정기 스킬 cool time 감소시키고 도트딜 stack을 중첩시켜줘요. 그러다 보니까 페리티아는 완전히 클로카이빨 낙하산을 받고 tier가 상승한 케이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나중에 클로카이 성급작을 제대로 해주실 분들이라면 지금 페리티아를 키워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탕류deck이랑 산성deck은 미래가 밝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앞에 영상들 중에서 제가 크세니아하고 치타 이런 애들은 키워두시는 게 좋다고 했던 이유가 아직까지도 tier가 꽤 높은 쪽에 속해 있죠. 특히 크세니아. 크세니아 같은 경우는 2턴짜리 공buff를 계속 유지시켜주다 보니까 토로로든 클로카이든 단순하게 공buff 유지를 잘해준다는 이유만으로 이렇게 tier가 높게 잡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미래시 12월 소녀전선2 tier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봤는데, 미래시를 보고 여러분들이 어떤 캐릭터를 뽑을지 존버를 할지를 예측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미래 계획을 한번 세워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까지 tier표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